안녕하시와요. 재현해봐요 채무의 기억 재채기 아오니 선생입니다. 재채기! 지난 영상에서 모동숲에서 사라진 NPC를 불러보면서 NPC도 해피홈에 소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에 있는 추억의 NPC를 불러서 그때의 마을사무소, 마스터 카페, 다락방을 해피홈에서 재현해보려고 합니다. 일하러 간다 임마! 모래를 찾아가 일하기 버튼을 누르면 해피홈 휴양지에 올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온 해피홈이라서 먼저 주변을 둘러봤는데 크로쿠와 용남이의 two shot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해피홈 별장에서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둘의 모습을 보니 소개팅 주선자로서 아주 뿌듯한데요. 좋냐?
어머니 으르 외르 이야
크로쿠는 아보카도의 삶보다 지금이 더 좋다고 느끼고 있는 것 같네요. 방출시키길 잘했습니다. 오랜만에 학교도 와봤습니다. 새로운 신입생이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거 선생이 일을 안 하는 건지 이 녀석이 멍청한 건지 모르겠네요. 공부 열심히 하라고 예쁘게 꾸며놨는데 학교가 개판이 난 것 같습니다. 갑자기 머리가 아파져서 카페에 머리를 식히러 왔는데 오니기리 섬에 있어야 할 흰 수염 사자가 보입니다. 아니, 내가 얼마나 예쁘면 여기까지 따라. 카페에서 오므라이스를 팔고 있길래 오므라이스를 먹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므라이스를 먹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기선 못 먹네요. 어째 순찰을 돌면 돌수록 머리가 아파지는 것 같지만 레스토랑도 가보고 apparel shop도 가서 끝까지 근황 체크를 하고 쌓인 잡초들이 많길래 정리도 했습니다. 일하기 싫어서 농땡이 부린 건 절대 아닙니다. 이제 진짜 일할 겁니다. 먼저 놀동숲 버전 마을사무소를 짓기 위해서 펠리를 소환했는데요. 전부 다 해준다고 한 적은 없지만 전부 다 해주겠습니다. 아유, 내 팔자야. 들어오세요, 손님. 먼저 꾸미기에 들어가기 전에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놀동숲의 마을사무소에는 펠리뿐만 아니라 고북촌장 그리고 펠리미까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얘네들을 함께 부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우스 쉐어를 부탁했는데 안 된다네요. 아니, 이거 큰일입니다. 놀동숲 마을사무소에서 펠리미와 고북촌장이 빠지면 너구리에 다시마 안 넣어 먹는 것과 같거든요. 열심히 구글링을 해서 다 꾸민 후에 아미보로 초대하는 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휴, 살았다. 이제 안심하고 꾸며볼 겁니다. 안심 먹으면서 꾸미는 것보다 벽부터 잡고 가는 게 국룰이니까 벽지부터 선택해줄 건데 놀동숲 화각은 지금보다 좋지 못해서 자료를 보니 이렇게나마 보이는 게 다더라고요. 고동색 테두리에 벽지 무늬가 있는 건 이 꽃무늬 벽지가 유일해서 이걸로 입혔고 바닥은 마침 비슷한 헤링본 디자인이 있어서 대충 흉내를 내봤습니다. 어때요? 벽지가 꽃무늬라 할머니 방처럼 보일 순 있는데 실제로 놀동숲이 2005년에 출시했으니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겁니다. 제 취향은 절대 아닙니다. 뒤쪽 공간부터 꾸며보겠습니다. 사진을 보니 고북촌장 뒤쪽에 책장이 있어서 그대로 배치를 하고 왼편에 고북이의 집무실을 만들 건데 모동숲 책상은 이렇게 딱불처럼 딱 붙이면 불편한 빈틈이 생깁니다. 결국 오늘도 여러가지 샘플을 꺼내서 이것저것 살펴보다가 우편 창구가 될 후보까지 꺼내게 됐는데 이것들 전부 무슨 높이가 펠리 주둥이까지 오네요. 결국 높이가 조금 더 낮은 걸 찾아서 이걸로 타협을 했습니다. 꾸밀 때마다 느끼지만 이번 작은 모여봐요 타협의 숲으로 이름을 바꿔도 좋을 것 같네요. 놀동숲 때도 지금처럼 부동산 창구와 우편 창구가 나뉘어 있었기 때문에 기둥으로 창구를 나눠주고 어떤 창구인지 알려줄 표지판도 배치했습니다. 오늘도 흑칠해둔 곳엔 마이 디자인을 따로 입힐 겁니다. 펠리 뒤쪽에 있는 사물함과 촌장 집무실도 대충 정리를 하고 자세히 보니 책장 뒤쪽은 창문이 나 있는 것 같아서 창문처럼 보이는 스티커로 창문을 표현했습니다. 스티커라고 말 안 하면 아무도 모를 겁니다. 말해버렸다. 오른쪽 사이드에 있는 재활용함은 대체할 물건이 마땅히 없어서 카페용 분리수거함으로 대신했고 이제 전체적인 틀이 잡혔습니다. 디테일을 추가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창구 앞부분을 보면 테이블 속 테이블이 하나 더 있어서 비슷한 걸 찾아보니 요 두 개가 나왔습니다. 하나는 클립보드고 하나는 점토 장난감입니다. 아니 이름은 이래도 이거 뭔가 그 은행 가면 있는 통장 넣는 거 그거 같지 않나요? 아닌 건 아닌 거니까 여러분께 강제로 상상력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재현을 하면서 느끼는 게 방금처럼 생각했던 것보다 놀동숲과 겹치는 가구가 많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디테일 하나는 제가 직접 만들 건데요. 바로 이 창구 표시입니다. 꾸미기를 위해 직접 마이 디자인을 그려보는 건 처음입니다. 복잡한 프린팅이었다면 고민을 했겠지만 너무 간단한 그림이어서 그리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 이걸 누가 못해. 안녕하시와요, 누입니다. 분명 똑같이 그렸는데 색감이 이상합니다. 채도가 문제인 것 같아서 채도를 왕창 내렸는데도 땅바닥에 붙이니까 조명 때문인지 더 밝아 보이네요. 이거랑 이게 같은 색이라니 말도 안 돼. 미대 출신은 아니지만 어설프게라도 디테일을 추가해서 왼쪽 부동산 창구 로고도 함께 만들어주면 짜잔! 창구 구분이 완료됩니다. 이 디테일 하나로 완성도가 1004%만큼 올라간 것 같네요. 왜냐하면 제가 천사니까. 현지지 같은 고도의 미적 감각이 필요한 건 검색을 해서 다운을 받았습니다. 저 정말 똑똑하죠? 진짜 똑똑했으면 이분처럼 직접 그렸지 다운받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놀동숲에서 재현하는 모동숲 마을사무소, 아니 모동숲에서 재현하는 놀동숲 마을사무소에서 놀동숲의 묘미를 느끼면서 이게 모동숲이라는 거에 한 번 더 놀라면서 모동숲으로 모동숲을 표현할 수... 네, 완성입니다. 펠리의 별장을 만들 땐 미리 2층을 추가해뒀습니다. 2층 추가는 귀찮아서 원래 잘 안 하는데 제가 만들고 싶었던 것이 하나 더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자동 저장 기능이 있어서 중간에 종료를 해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놀동숲에서는 게임을 저장하려면 꼭 다락방에 들러서 들어누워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락방을 만들고 있는데요. 전화기 딸랑 하나 놓인 별거 없는 방이지만 브금이 너무나 포근해서 그때의 저는 꼭 저장을 할 때가 아니더라도 이 방에 들리곤 했었습니다. 주민 대표 캐릭터만 만들면 침대는 하나가 되지만 부캐릭터를 3개까지 만들면 침대도 4개까지 놓이게 됩니다. 이불 패턴도 기본 색깔로 만들어봤는데 어째 개발자가 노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색깔이 딱 맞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다락방도 완성했습니다.
두 개만 만들기에는 뭔가 아쉬워서 한 가지 장소를 더 재현해 볼 겁니다. 바로 마스터 카페 비둘기 둥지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벽지와 바닥부터 선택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주고 그때는 카페가 지하에 있었으니까 조명을 꺼서 지하만의 어두운 느낌도 살려봤습니다. 비둘기 둥지는 모동숲에도 있지만 놀동숲의 비둘기 둥지는 지금의 KK인 TK가 공연하는 장소가 더 있었기 때문에 그때의 감성을 한 번 더 느껴보기로 했습니다. 마을사무소가 꽤 복잡했던 거지 원래 놀동숲 자체는 지금보다 가구가 많이 없었어서 그대로 꾸미니까 오히려 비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동숲 버전으로 살짝 각색해서 가벽을 하나 세우고 조명도 달아서 감성을 추가했습니다. 자, 이렇게 비둘기 둥지까지 모두 꾸미면 놀동숲 추억의 장소 재현 끝입니다. 여기가 내가 살 마을인가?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보카도 마을의 마을사무소입니다. 혹시 새로 이사 오신 분인가요? 네, 신입이에요. 사진처럼 예쁜 여기 지도를 드릴 테니까 지도를 보고 집을 찾아가 보세요. 하, 여기는 제가 집 위치를 직접 정할 순 없나요? 모동숲에선 되던데. 오늘도 진상의 목소리가 들리는군. 어이 자네, 자네는 이 마을의 촌장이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하, 오늘 이사 왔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 너구리요? 자네, 실망이라네. 이 마을엔 정말 이상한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어이 마스터, 커피 좀 내놔 마스터. 구구구, 알겠습니다. 피존 밀크 넣어드릴까요? 피존 밀크 그거 네 입에서 나온 거잖아. 나는 깔끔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부탁해. 띠로로로롱. 하, 또 뜨거운 아메리카노야. TK 공연이나 들어야겠다. Hey TK, 나비보베따오 틀어줘. 나비보베따오를 재생합니다. 오늘 처음 이사와서 정말 피곤한 하루였어. 돈은 내일 갚고 일단 자야지. 드르렁 쿨쿨쿨 드르렁 쿨쿨쿨.
네, 오늘은 이렇게 추억의 놀동숲 장소들을 모동숲에서 재현해봤습니다. 놀동숲을 하셨던 분이라면 추억 뿜뿜, 하지 않으셨던 분이더라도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 좋아요 10,000개가 넘으면 티동숲 장소들도 모동숲에서 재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추억이 섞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 온다. 안녕, 잘 자요. 드르렁 쿨쿨쿨, 드르렁 쿨쿨쿨.